야, 야,
친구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무슨 색이에요?
나 보라색.
아, 시참아. 아, 그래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애교만 부르보라.
애교를 그따위로 부르는 게 아니에요. 따라하세요.
애교만 부르보라.
혓바닥이 반토막 나셨나요?
네.
하나만 더 질문할게요. 가, 강아지가 뭐라고 해요?
뭔데요?
짖을 때.
망.
오, 이분 아니야. 깨끗하시네요, 님은. 자, 저랑 지금부터 애교 배틀을 해서 이기시면 그쪽에게 음...
음, 음.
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을 거예요. 일, 이, 삼 라운드로 할 거고 먼저 가세요. 자, 일, 자 먼저 들어오세요. 못 하시겠으면 넘기시고요.
해봐요.
<laughs> 갈게요. 잘 들으세요.
네.
<clears throat>
아, 난, 나는 애교 같은 거 잘 못하는데.
더러워하지 마.
아,
저기요.
더러워.
저기요. 제가 밥 먹고 사는데 무슨 뭐 이거를 해야 먹고 산다고요. 저기요. <laughs>
더러워하지 마.
애교하는 방에 와서 애교하니까 뭐라고 하세요? 그쪽 해보세요. 어, 무슨 어, 더럽대. 사람이 하는 애교 보고 갑자기 하기 싫어진다. <laughs> 갑자기 갑자기 더럽대.
더럽네.
아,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. 그럼 그 사람들은 다 더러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? 아니, 여기는 어, 이분들 다 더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인가? 자, 해보세요.
진짜 열심히 산다.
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세요. 갑자기 현타가 왜 그래요?
진짜 열심히 산다.
저기요, 됐고요. 아니, 애교를 들으셨으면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죠. 그래놓고 몰래 나갈 거죠.
안 나갈 건데, 난 끝까지 할 건데?
아, 빨리 해봐요. 그러니까 제가 했으니까 그쪽도 해보세요.
어.
더러워요. 하지 마요. 더러워요! 더럽다! 하지 마.
아, 시작도 안
자, 안 되겠다. 그 뭐야, 토끼님, 지금부터 한 명 더 받죠. 공정한 심판을 한 명 받아서 그 비교를 한번 해달라고 하죠. 근데 전 솔직히 말할게요. 여자라고 안 하고 남자라고 말할게요. 오케이?
아,
오케이, 오케이. 아, 뭐 저보고 미친놈이라고 했어요, 방금?
아니, 아니, 저, 저, 저.
네? 자, 왔다. 이분에게 부탁. 아, 준수님 아까 오셨다가 나가신 분이죠? 왜 이렇게 좋아해? 아, <laughs> 왔다가 나가는 게 웃겨? 왜? 저기요. 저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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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 제가 나름 애교가 많아요. 그래서 그쪽도 체계적으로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.
아, 저 넘쳐요.
애교가 넘친다고요?
네.
내가 왜 흙이 넘치는 것 같은데 그냥?
아, 인정.
흙만 넘치는 것 같은데?
아, 요즘에 애교도 많은 거예요.
알겠어요. 그 마이크 좀 제발 건들지 마세요. 그 찢어질 것 같으니까. 아, 방 잠가놓고 기다리고 있었네, 이 젠장을.
아, 좀 취하신 거 아닌가요? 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술 한잔하고 토크온 하신 분들 은근히 계시거든요.
응, 아니야. 나 매우 정상인이야.
Two thousand years later.
자, 아, 그래도 안 들어오네 어차피.
망했네, 이방.
저기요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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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, 나.
<clears throat> 자, 제가 먼저 말할게요. 자, 상공통님 안녕.
자, 상공통님 안녕.
아, 아, 뭐요? <laughs> 아, 확성기가 들어왔어. 안녕하세요, 어르신. 아, 형, 형, 형님.
그래, 그래.
아, 바쁘지 않으시면 심판 좀 봐주실 수 있나요? 저 여성분이랑 저랑 둘이서 애교 배틀을 할 건데 객관적으로 누가 더 귀여운지 골라주시면 돼요, 형님.
응, 응, 그래, 해봐.
<laughs> 형님 굉장히 시큰둥하시네요.
아, 경상 남자라서 그래.
아, 경상도 쪽이세요?
해봐.
자, 형님. 자, 그러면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주세요.
응?
형님 좀 변태스러운 말 좀 하지 마세요. 목소리가. 형님 어떤 여자 좋아하세요? 애교 있는 여자 아니면 섹시한 여자?
섹시 아니잖아.
갑니다, 형님. 잘 들으세요.
저기, 상국 오빠.
어, 음,
나는 오늘 오빠랑 같이 자고 싶다.
음, 그래.
저기 오빠, 나를 골라주면 정말 좋겠다.
뭐, 아, 너? 너 어디 아프니?